오늘 술 마시러 가야 돼서 꼼꼼하게. 어차피 근데 화장 좀 안 돼도 어둡다 보니까 티가 잘 안 나는 것 같아요. 뭐 잠을 잘 못 자거나 몸에 영양소가 부족하거나 그런 피부가 굉장히 칙칙해지는 편이에요. 몸 관리를 잘 해줘야 되는데요. 아, 이거 되게 멀티가 어렵네요. 말하기가. 피부 하얘지는 거? 그냥 애초에 가장 좋은 방법은 자외선을 잘 막아주는 거예요. 여기랑 여기만 섞어가지고 써요. 네, 애교살을 그려줍니다. 뒤트임이랑 쌍꺼풀 라인을 좀 짙게 만들어줄 거예요. 이거 진짜 좋아요. 근데 샤프너? 그 깎는 거 있거든요. 그게 없어가지고 그냥 칼로 깎아줬어요. 이렇게 코스노래 껐어요. 이제 한 달이 다 돼가서 이제 다시 받아야 되는데 귀찮아서 안 받으러 가고 있어요. 쉐딩 다이소 거. 이거 앞볼에다가 앞볼 중심으로. 그래서